안녕하세요. 나합격 유기농업기능사 필기 꽃쌤입니다. CBT 복원문제 이천이십 년 일 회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 도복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도복이 뭐죠? 작물을 키우다가 쓰러지는 게 도복이죠. 그럴 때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먼저 키가 작고 대가 실한, 좀 통통한 품종을 선택해서 이런 품종 선택하는 게 바로 내도복성 품종 선택입니다. 내도복성 품종 선택. 그리고 가리, 칼륨이죠. 인산, 피, 석회는 칼슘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질소비료 주면 안 되고 칼륨, 인산, 석회를 충분히 시용해서 작물을 좀 튼튼하게 키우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벼에서는 마지막에 약간 잡초를 제거해주고 또 배토, 흙을 넣어주면 좀 쓰러짐을 방지합니다. 먼저 규소 있으면 맞는 것 같이 보이지만 출수 직후가 아니라 벼 재배 초반에 시용하는 것이 작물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벼에서는 그렇습니다. 답은 일 번에 사 번에 틀렸어요. 자, 이 번. 바빌로프는 식물의 지리적 기원을 탐구하는 데 큰 업적을 남긴 사람입니다. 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재배 식물의 기원은 캔돌레라는 식물의 지리적 기원지, 고고학, 역사, 언어학적을 고찰하여 재배 식물의 기원을 저술을 했어요. 캔돌레가 재배 식물의 기원을 전-, 저술한 거죠. 바빌로프는요, 농경의 최초의 발상지는 기후가 온화한 산간부 중 관개수를 쉽게 얻을 수 있는 곳을 추정하였다. 관개수, 물과 연관되어 있죠. 그리고 지리적 미분법을 적용하여 유전적 변이가 가장 많은 지역을 그 작물의 기원 중심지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 차 중심지, 이 차 중심지 이렇게 구분되고요. 바블로프의 연구 결과는 식물 종의 유진, 유전자 중심설, 이거 되게 키워드예요. 동그라미 유전자 중심설로 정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번, 사 번은 바빌로프에 관한 내용이고 삼 번이 캔돌레라는 이제 학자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분해서 알아두세요. 자, 작물의 수분 흡수, 흡수, 여러 가지 비료 흡수도 포함되겠죠? 흡수와 관련된 설명 중 옳은 것은 식물체의 줄기를 자른 곳에서 물이 배출되는 현상 일 비 현상이고요. 일 비 현상은요, 뿌리 세포의 근압, 뿌리 압력에 의해서 일어나는 능동적 흡수입니다. 우리가 흡수를요, 수동적 흡수, 능동적 흡수로 이렇게 구분하는데요. 능동적 흡수는 이제 에너지가 쓰이는 거죠. 자, 그래서 능동적 흡수는 뿌리를 통해 흡수되는 물이 주로 세포벽을 통하여 집단류에 의해서 뿌리 내부로 이동한다. 집단류가 아니고요. 수동적 흡수, 수동적 흡수가 뿌리를 통해 흡수되는 물이 세포벽을 통해 집단류에 이동하는 거예요. 능동적 흡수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뿌리를 통해 물을 흡수하는 경로에서 심플라스트는 식물이 주변의 세포벽과 세포 간극을 통해 이동하는 경우다. 그렇지 않아요. 심플라스트가 아니라 아포플라스트. 아포플라스트가 세포벽과 간극의 사이사이에서 수분이 이동하는 경우고요. 심플라스트는 이제 세포 안에 세포를 통과하는 경로예요. 그래서 심플라스트와 아포플라스트 구분해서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잎의 가장자리에서 수공에서 물이 나오는 일액현상, 여기까지는 맞아요. 근압에서 일어나는 수동적 흡수다. 이게 아니고요. 여기 일비현상과 그리고 일액현상은 이 능동적, 에너지가 쓰이는 능동적 흡수입니다. 우리가 어, 증, 어, 증산작용 같은 경우 이럴 때는 이제 수동적 흡수로 뿌리를 통해 흡수되는 물이 주로 세포벽을 통해 집단류에 의해서 뿌리 내부로 그리고 바깥으로 이동하는 현상이죠. 답은 일 번이 맞았습니다. 자, 사 번이에요. 계산 문제 나오면 조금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기능사 수준에서는 굉장히 간단한 문제니까 어, 자신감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또 만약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면 약간 포기하셔도 사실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좀 쉬운 문제예요. 자, 요소 하면 생각하셔야죠. 요소의 질소 함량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영 점 사육 곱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계산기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논에 요소 비료를 십오 킬로그램 주었대요. 그럼 십오 킬로그램 곱하기 영 점 사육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때 이 십오 킬로그램 안에 요소의 함량이 육 점 구 킬로그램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요소 비료 구매하시면 포대에 요소 비료의 영, 사십육 퍼센트 이렇게 써 있어요. 음, 그래서 이론 공부하다가 실제로 사서 구매하시면 진짜 신기하다니까요. <laughs> 자, 그리고 오 번입니다. 벼 모내기부터 낙수, 물을 이제 뺄 때 제곱미터당 엽면 증산량이 사백팔십 밀리미터, 수면 증발량이 사백 밀리미터, 지하 침투량이 오백 밀리미터다. 이때 유효우량이 삼백칠십오 밀리미터일 때 십 아르, 삼백 평이죠. 삼백 평에 필요한 용수량은 얼마일까요? 했을 때 이 용수량식을 좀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잎을 통해서 증산에는 엽면 증산량이 사백팔십, 수면, 이게 벼잖아요. 논에서 키우니까 수면에서 증발한, 증발한 양이 사백, 그리고 지하로 빠져나가는 게 오백. 이게 자체 더하고요. 그다음에 유효, 필요한, 우리가 논에서 벼를 키울 때 필요한 우량이 삼백칠십오니까 이걸 빼면은 이제 계산값이 나오죠. 약 천입니다. 육 번이에요. 기지현상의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기지현상이 뭐죠? 이 지가 땅지자잖아요. 그래서 땅에 기근이 왔다. 땅이 힘든 현상이 기지현상입니다. 이것을 어, 하기 위해서는 토양 소독도 하고요. 담수를 통해서 미네랄도 좀 첨가해 주고요. 쇠흙으로 객토도 합니다. 이거 돈 어마어마하게 들어요. 제가 해보려고 하니까 어, 트럭차 갖다 부어야 되더라고요. 이 번에 들렸죠? 연작이 아니라 우린 뭘 해야 되죠? 윤작을 해야 되죠. 윤작은 같은 말 뭐죠? 돌려짓기입니다.
칠 번 풍해의 생리적 기구가 아닌 것은, 풍해가 뭐예요? 바람의 피해죠. 바람의 피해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우리가 보면은, 어, 기공이 폐쇄되기도 해요. 바람이 막 불면은 증산작용이 너무 활발하면 안 되니까 기공이 폐쇄되고 광합성도 줄어들고요. 그쵸. 또 호흡도 막 증가돼요. 하지만 이제 바람이 막 분다고 해서 이렇게 해서 독성물질이 생, 생성되진 않거든요. 그리고 생성되는 산다, 생성된다고 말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표적인 것들을 얘기했을 때는 이 기공폐쇄, 호흡 증가, 그리고 광합성 저하가 더 합리적인 답입니다. 답은 사 번이에요. 자, 기원지로서의 원산지를 파악하는데 근간이 되고 학설은 유전자 중심설입니다. 앞에서도 보셨죠? 바빌로프의 유전자 중심설. 작물의 기원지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기원지를 총 여덟 가지로 구분하는데요. 그러면 중국, 한국, 한국도 넣었어요. 중국, 한국, 인도, 동남아, 중앙아시아, 코카서스, 중동, 지중해 연안, 중앙아프리카, 멕시코, 중앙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이게 이렇게 보면은 어디가 어딘지 헷갈려요. 그래서 교재 이론 파트 다시 가셔서 거기에 지도 제가 표시 다 해놨거든요. 그거 보시면 조금 구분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해당되지 않은 것들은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둬야 돼요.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아프리카지만 남부 아프리카가 아니라 중앙 아프리카에서 이거 X 치고 중앙 아프리카라고 표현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온 김에, 여기 <laughs> 오신 김에 이거 외우는 작물 너무 고통스럽지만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외워보세요. 중국에서는 이제 인삼 이거 자주 나오죠. 그리고 인도 동남아 벼, 참깨, 그리고 중앙아시아에는 귀리, 코카서스 중동에서는 밀, 그리고 사과, 지중해 연안에서는 완두, 아프리카에서는 뭐 수박, 멕시코 중앙아메리카에서는 옥수수, 남아메리카에서는 감자. 그래서 이 문제가 진짜 틀릴 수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헷갈리거든요. 남부, 어, 들은 것 같은데 남아메리카였고, 그리고 이 중앙 아프리카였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문제 나왔을 때 그때그때 조금 집중해서 보시는 게 제일 좋죠. 구 번입니다. 작물의 일반적인 분류에서 섬유작물에 속하지 않은 것은, 작물을요, 우리가 여러 가지로 분류를 했을 때 식용작물, 뭐 특용작물 이렇게 구분하잖아요. 근데 섬유로 이용하는 작물들은 목화, 삼, 답은 일 번이에요. 그리고 아마, 양마, 당나무, 왕골, 수세미, 고리버들, 어저기, 칡, 뽕나무 이렇게 있고요. 어, 아, 속하지 않는 거네요. 어, 제가 문제 잘못 봤네요. 제충국이 해당되지 않습니다. 답은 이 번이에요. 고리버들도 맞고요. 저도 이거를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 어, 이런 문제 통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의 작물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죠. 어, 저도 이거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도 문제 보실 때 우리가 컴퓨터로 보지만 checking을 잘해야 돼. 속하지 않는 것을 이렇게 checking. 그래서 구 번의 답은 이 번 제충국입니다. 아, 유기농에서 제충국 진짜 많이 나오죠. 왜냐면 우리가 제충국을 통해서 이거는 충을 제거하는 국화잖아요. 그래서 이거 필답에서도 자주 나오잖아요. 그때 필답에서 아마 다시 보실 거예요. 제충국 하트.
네, 십 번입니다. 농경의 발상지라고 볼 수 없는 것은 아닌 거 문제예요. 큰 강의 유역, 캔돌레가 주장했고요. 산간부, 바빌로프, 해안지대는 이분이 영어 발음을 잘 못하겠네요. 데트웨이럴 이렇게 해서 내륙부에서는 사실 조금 힘들죠. 발상지라고 했을 때 각각의 작물이 잘 자랄 수 있는 어떠한 요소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수분이 가득 포화된 상태의 토양에서 증발을 방지하면서 중력수를 완전히 배제하고 남은 상태의 수분입니다. 작물을 생육하는데 가장 알맞은 수분 조건은 이것도 이제 정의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답은 포장 용수량입니다. 중력에 물이 견뎌서 저장할 수 있는 최대의 수분량이고요. 토양 내 소공극만 채워진 거고 관개 강우 후에 이, 삼 일 후에요. 물이 너무 가득 차면 포화 용수량이거든요. 그럼 이거는 완전 물이 가득 차서 숨을 쉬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장 용수량부터 영구 위조점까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유효 수분의 범위입니다. 자, 십이 번이에요. 지온 상승 효과가 가장 우수한 멀칭 필름의 색은? 자, 우리가 피복, 피복과 뭘로 할지 이제 고민할 텐데 가장 쉬운 게 비닐로 하잖아요. 근데 이 비닐로 할 때 그 비닐의 색깔을 보시면 지온 상승할 때는 투명 색깔이 지온 상승이 좀 커요. 어, 잡초나게 무슨 투명 비닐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이 봄철에는 그 짧은 시간에 바짝 올려줘야 훨씬 생산량이 높기 때문에 투명 멀칭 필름을 이용하시는 경우도 크고요. 또 고구마 재배하시는 분도 고구마 심는 그 가운데 부분에다가 투명 부분, 이거 그건 배색 필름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그런 것들을 이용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이건 조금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는 문제예요. 남부지방에서 가을에 겨울 동안에 들깨를 재배시설에서 야간 조명을 실시하는 경우. 자, 무슨 식물이죠? 들깨예요. 들깨는 단일일 때 꽃이 펴요. 근데 들깨를 재배하는 이유가 뭐죠? 잎을 따먹기 위해서예요. 잎을 얻기 위해서. 그러려면요, 이 단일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가을, 겨울 동안 야간에 조명을 키우는 거죠. 일부러 장일을 만들어주고 단야를 만들어주기 위한 거여서 답은 삼 번. 개화를 억제해서 잎을 계속 따기 위한 거예요. 잎들깨를 얘기하시는 거죠. 들기름 먹을 수 있는 들깨가 아니고요. 아시겠죠? 십삼 번에 삼 번. 십사 번. 접목재배의 특징이 아닌 것은? 접목이 뭐죠? 우리가 접붙이기라고 해서 이렇게 과수에서 영양번식 중에 하는 방법인데요. 이 접목 재배를 통해서, 어, 여러 가지 수세도 회복하고 병해충 저항성도 증대를 시키고 종자 번식이 어려운 작물의 번식 수단이기도 합니다. 이 문제 좀 되게 좋은 문제인데 접목 재배의 장점 세 가지 쓰세요 했을 때 이렇게 쓰시면 필답에서 이제 점수를 맞으시겠죠. 그래서 답은 환경저항성 강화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아닙니다.
십오 번 작물을 재배할 때 도복의 피해의 양상이 아닌 것은, 이것도 아닌 것은 문제예요. 도복이 피해가 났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수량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품질도 안 좋아지고 작물이 쓰러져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내어 세우기도 힘들기 때문에 수확 작업이 곤란되겠죠. 그리고 수발아가 나타납니다. 수발아가 뭐냐면 벼에서 우리가 이제 벼가 이삭에 달린, 이삭이 거기 달린 상태에서 발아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사실 징그럽거든요. 그랬을 때 작물의 전체적인 품질이 저하가 되죠. 그래서 답은 십오 번에 삼 번이 틀렸습니다. 십육 번 관계의 방법, 물 주는 방법을요. 지표관계, 살수관계, 미세관계로 구분할 때 지표관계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지표관계는요. 전면에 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수반법, 등고원료법, 그리고 인료관계, 보도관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스프링클러는요. 살수관계에 포함돼요. 스프링클러 설치하는 거 보시잖아요. 그런 거는 지표면에 따라서 주는 게 아니라 약간 높여서 달려있거나 지지대를 세우거나 하잖아요. 그리고 미세관계는 이것도 잘 나오는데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방울방울 점점씩으로 관계를 합니다. 물을 제일 아끼는 건 점적식 관계고 스마트팜에서도 대부분이 이 미세관계로 이제 물을 아끼고 있죠. 답은 여기서 십육 번에 사 번. 이 문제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관계법에 대한 세 가지 구조와 그리고 세부적인 밑에 하위 요소들을 구분해서 보시면 됩니다. 십칠 번. 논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예요. 노후화 답의 특징이 아닌 것은? 논은요, 담수를 하죠. 물을 담잖아요. 그래서 위층은 산소와 마다는 산화층, 아래층은 환원층으로 분해되는데요. 작토층, 작물을 재배하는 토층에서 철분과 망간을 비롯한 수용성 무기 염류들이, 무기 미네랄들이 용탈돼요. 그래서 여러 해 농사를 계속하면 벼의 뿌리가 살고 있는 토층 주변에 여러 가지 철, 망간, 마그네슘 등이 부족한 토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랫동안 이렇게 관리 안 하고 그러면 노후화답이 되는 거예요. 이럴 때 깨씨문이 발생되고 뿌리가 썩죠. 그리고 이 환원층에서 황화수소가 발생돼서 이 원래 철이 있으면 괜찮은데 벼, 철이 없게 되면 벼뿌리 근처에서 벼뿌리를 상하게 해요. 그래서 이게 바로 노후화답의 이제 얘긴데, 이 노후화답의 특징이 아닌 것은 작토층의 철이 미생물을 환원되어 에프 투로 용탈돼 버린다. 이것도 맞고, 작토층의 아래층으로 철과 망간으로 산화되어 용화도가 감소되어 철과 망, 망간의 형태로 침전한다. 이렇게 작토층의 철과 작토층 아래의 철이 이렇게 구분돼서 이렇게 방, 변경된다는 사실을 알아두세요. 그리고 또한 황화수소가 이제 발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럴 때는 규산이, 어, 이렇게 다 이렇게 부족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답은 십칠 번에, 어, 사 번입니다.
십팔 번입니다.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씨오투와 작물의 생리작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산화탄소 농도와 온도가 높아질수록 동화량은 증가한다. 어느 정도의 범위가 있지만 이제 증가할수록 이 동화량은 탄소 동화 능력, 광합성 능력이죠. 그러니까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광합성을 할 때 식을 생각하면 이산화탄소 플러스 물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작물의 그런 생육 온도를 생각해서 이제 광합성도 이제 일정 범위가 있는데요. 광합성 속도에는 이산화탄소 농도뿐만 아니라 광의 강도도 관계가 되고요. 광합성은 온도, 광도, 이산화탄소 농도 증가함에 따라 계속 증대한다. 이거 계속은 틀렸죠. 우리가 광합성에 대한 이 광포화점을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사 번, 광합성에 의한 유기물의 생성 속도와 호흡에 의한 유기물의 소모, 소모 속도가 같아지는 이산화탄소 농도를 이산화탄소 보상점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식물이요, 광합성을 하기도 하지만 호흡을 하잖아요. 그쵸? 살아있으니까요. 그런데 이산화탄소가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데 이게 겉으로 봤을 때 티가 안 나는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보상점 시기죠. 그래서 요 시기는 광보상점, 그리고 씨오투도 마찬가지예요. 씨오투가 이제 와, 관계가 없이 왔다 갔다 거리는 것처럼 안 보일 때가 이제 보상점, 씨오투 보상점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삼 번이 틀렸어요. 요거 기억해 주세요. 십구 번 토양 단면에서 용탈층 동그라미, 용탈층을 나타나게 하는 토양 생성 작용은 뽀용뽀용 포드조라 작용에서 용탈층이 나타나는 토양 생성, 이거 기억해 주시면 토양 단면에서 철, 알루미늄 확연하게 용탈돼요. 빠져나갔다는 거예요. 이게 생긴 토양 생성 작용으로 특히 담수화에 물을 담아놨을 때 논토양의 환원에 의해서 양분 용탈이 발생한다. 우리나라 토양이 좀 포도조라 작용이 좀 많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토양이 그렇게 우수한 토양은 아니에요. 전 세계랑 비교했을 때. 근데 우리나라 농업인들 그리고 여러 가지 관계 부처의 도움으로 많이 토양이 개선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훌륭하게 여러 가지 작물을 재배하고 계신 겁니다. 십구 번에 사 번. 이십 번이에요. 중일성 식물을 바르게 나열한 것은, 중일성이 뭐죠? 일장에 관계없이 이제 꽃피는 그런 작물이죠. 가지, 오이, 토마토. 우리가 이제 가지과, 오이 작물 이런 것들 생각하셔서 답은 사 번입니다. 그때그때 나오는 주요 작물들이니까요. 요거는 다 같이 꼭 외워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십일 번 토성, 토성 매일 헷갈리는 이 토성, soil texture. 그러니까 토양이 알갱이들의 크기인 모래, 미사, 점토의 그 함량의 비를 말하는 거니까요. 모래, 미사, 점토, 이 유기물, 탄소가 들어있는 유기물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답은 이십일 번에 삼 번. 자, 토양의 물리적 성질이 아닌 것은, 우리가 화학적 성질, 물리적 성질 이제 구분을 하실 때 물리적 성질은 토성, 그리고 토양 온도, 그다음에 토양 색이 있는데 토양 반응은 피에이치죠. 우리가 스마트팜 운영하실 때, 어, 여러 가지 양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될 때 피에이치 항상 확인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 식물이 자, 비료를 흡수하거나 여러 가지 비, 농약을 이제 배포할 때도 여러 가지 피에이치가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답은 이십이 번에 사 번.
토양 반응은 화학적 성질입니다. 자, 발화 억제 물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발화 촉진 물질, 발화 억제 물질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구분하시는 게 자주자주 출제되는데요. 암모니아, 시안화 수소, 그다음에 에이비에이는 발화 억제 물질 속하고요. 발화 촉진 물질은 여기 뭐 질산, 염산, 그리고 이제 어, 질산염 이런 것들이 발화 촉진할 때 이런 것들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퍼센트 이제 넣어가지고 우리가 이용할 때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작물을요, 어, 종자를 채취하시고 나서 발화가 잘 안 되네? 그럴 때 이제 질산염 처리, 아니면 진한 황산 처리를 이제 가볍게 해주시는 게 뭐 오래 담가두면은 당연히 종자가 녹아 들어가요. 그래서 그런 거를 퍼센테이지를 각 작물 특성에 맞게끔 화학약품을 이용하시면은 우리가 쉽게 휴면 타파도 되고 종자를, 어, 발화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 해보세요. 음. 자, 이십사 번 토양 염기에 포함되는 치환성 양이온이 아닌 것은 치환성 양이온 네 가지죠. 칼마카나, 칼슘, 마그네슘, 칼륨, 나트륨. 칼마카나죠. 답은 이 번입니다. 그래서 우리 암기 쉽게 외웠을 때 그거 기억하시면 아, 치환성 양이온 칼마칼나, 칼마칼나 이렇게 외우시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십오 번 토양 분석 시 사용되는 토양 입자. 입자가 뭐죠? 토양 알갱이죠. 입자의 크기는 얼마를 말하는가? 우리 공부했을 때 자갈 이 밀리미터, 모래 이에서 영 점 영오, 어떤 책에는 영 점 영이 되는 것도 있고 미사는 영 점 영오, 어떤 책에는 영 점 영이, 그리고 영 점 영영이 밀리미터 이하는 점토. 점토도 외워주세요. 아시겠죠? 이십육 번입니다. 토양이 양이온을 흡착할 수 있는 능력을 가리키고요. 이것은 풍건 토양이 일 킬로그램이 흡착할 수 있는 양이온의 총량을 나타낸다. 이 정의를 물어보는 내용인데요. 그, 이거에 대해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한 양이온 흡착할 수 있는 능력, 이게 바로 양이온 교환 용량입니다. 양이온 치환 용량이라고 해요. 그래서 토양에 양이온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런 게 다른 이온으로 교환돼서 여러 가지 주로 토양, 토양의 입자 음이온과 결합돼서 물에 녹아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양이온 치환 용량이 높다라는 것은, 어, 그 토양이 좀 좋은 토양이다. 여러 가지 양이온이 붙을 수 있는 토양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십칠 번 이 대 이 규칙형 광물. 이게 나올 때마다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일 대 일 격자형 하나밖에 없잖아요. 카올리나이트. 여기다가 영어도 헷갈리시면 한글로 써놓으세요. 그런 거 전혀 부끄러운 거 아닙니다. 다들 원래 다 그렇게 공부해요. 자, 이 대 일 격자형 광물은 버미큘라이트, 일라이트, 몬모릴로나이트. 그리고 이 대 이 규칙형 광물은 클로라이트. 그래서 답은 이십칠 번에 사 번이에요.
이십팔 번 암석의 화학적인 풍화작용을 유발한 현상이 아닌 것은? 암석의 풍화작용이 두 가지가 있죠. 이제 우리가 아, 세 가지가 있죠. 물리적, 그리고 화학적, 이렇게 그 다음에 생물학적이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십팔 번에 삼 번 수축팽창 작용이 이제 기계적인 작용이고, 산화, 뭐 이렇게 산소가 들어가서 이제 분해되거나 가수분해, 물로 분해하거나 탄산으로 분해하거나 화학 물질이 포함된 일 번, 이 번, 사 번은 화학적인 풍화작용에 해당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요, 용해, 수화, 가수분해, 산화, 탄산화 이 다섯 가지가 이제 화학적 풍화작용이 되고요. 또 생물적 풍화작용은 어, 그 여러 가지 이제 미생물 같은 것들이 녹여버리거나 아니면 직접 동물을 부수거나 이랬을 때 풍화작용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기서 풍화는 바람을 부셔가지고 바람 얘기가 아니에요. 돌을 아주 큰 암석을 부셔버리는 그 작용을 풍화작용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십구 번이에요. 토양 무기성분 중 가장 많은 성분은? 토양에서 가장 많은 건요, 산소, 그 다음에 규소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규산이 가장 많습니다. 이십구 번에 이 번이에요. 삼십 번이에요. 담수된 논토양, 논토양에는 물을 담아놓으니까 담수됐죠. 환원층, 위에는 산화층, 밑에는 환원층. 환원층에서 진행되는 화학 반응으로 옳은 것은? 자, 이걸 좀 표를 보시면은 앞으로 우리가 화학이나 여러 가지 이제 어, 비료를 이해하실 때 좀 편해요. 산화와 환원. 산화는요, 산, 산, 산소를 결합하고요, 수소를 잃어버려요. 그리고 전자는 얻고 산화수, 여기 플러스, 뭐 이가에 이 플러스에서 삼 플러스로 늘어난 등의 이거 증가를 합니다. 환원은 반대예요. 그래서 산소를 잃어버리고요, 수소를 결합하고요, H를, 전자를 잃어버리고요, 산화수는 감소합니다. 그래서 요걸 생각하시면 이거 한번 볼까요? 황은요, 수소가 붙었어요. 이건 뭐죠? 수소가 붙었으니까 결합했으니까 환원이죠? 너무 쉽네요. 삼십 번에 일 번입니다. 이 번도 볼게요. 씨에이치 포에서 지금 수소를 잃어버렸잖아요. 수소를 잃었다. 그러면 산화죠. 산소가 붙었죠? 산화. 에프이 이가 플러스에서 에프이 삼가 플러스를 했어요. 산화수가 증가했죠. 이게 뭐죠? 산화. 여기도 보시면 수소를 잃었고 산소를 얻었어요. 이게 뭐죠? 산화. 요거를 표로 이해하시면, 어, 산화환원은 문제 쉽게 풉니다. 이렇게, 이렇게 화학 반응에 대한 얘기 나와도 두렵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 다 외우기가 힘드시면 요 산화 하나만 외우시면 나머지 건 짝꿍처럼 외우시니까 조금 편하시겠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